중국이라는 그 독재 정권이 70여 년 만에 결국 이제 붕괴를 하는데 그때 당한 정말 수많은 억울한 사건들이 있습니다. 제가 그 이화에 대해서 그 학생들 가리킬 때 중국 학생이 정말 그 매년 매 학기마다 몇 명씩 제 강의를 들었는데 아무도 천안문 사태를 모르고 있더라는 그 얘기입니다. 그게 바로 진실이죠, 진실. 그리고 거기에 가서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하고 국가 뭐 이런 정치가 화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. 중국이 과거의 악행을 넘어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그 범죄들에 대한 조사를 하고 그리고 공개를 하고 그리고 바로 이 챕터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모델을 본뜬 국가진실과 화해위원회를 설립할 것을 권고하고, 남아프리카도 참 인권 탄압의 최대 왕국이었죠. 그러니까 이제 진실과 화해를 위해서 그거를 미국이 개입을 해서 중국 사람들이 과거를 진실 화해로 풀고서 미래로 나가자는 그 얘기입니다. 마지막 장도 참 마치 2차 대전 끝난 다음에 미국이 일본에 헌법 만들어주죠. 미국 사람들이 쓴 헌법을 일본이 받아들인 거예요. 마지막 장에 헌법 제정회의 계획, 공산당 붕괴 이후 중국이 어떻게 헌법적 민주주의 체제를 수립하고 입헌국가가 되는 겁니다. 새 헌법을 제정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춘다. 난 이 챕터를 보면서 미국이 맨 처음에 독립할 때 그 미국의 그 건국의 아버지들이 모여서 필라델피아에서 헌법 만들기 위한 그 회의를 하죠. 그 장면이 연상되는데 헌법 제정회의가 어떻게 운영될지, 일부 지역이 경계가 재조정되어야 할지, 뭐 지역별로 다 달라지죠. 그때 중국의 그 지역 뭐 이런 문제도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중국과 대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해야 할지, 그때는 통일된 중국이 될 수 있어요. 자유중국이 지금 대만이라고 그러는데 중국 본토가 자유중국이 되면 그게 통일이나 마찬가지죠. 그리고 새 국가의 이름이 무엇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뭐 헌법 바꾸면 국호가 나오겠죠. 이 나라는 뭐라고 한다라는 그것까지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.